저는 오늘 본 말씀 받들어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세월의 흐름 속에서 나도 원치 않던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그것을 느낍니다. 몸도 약해지고 마음도 약해집니다. 그것이 세월이 가져다주는 어떠한 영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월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더욱더 우리 인격이 성숙해지고 또한 우리 그 삶의 경험의 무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또 존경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 바울 선생님은 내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내 겉사람은 날로 날로 약해지지만 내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강해지는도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월의 흐름이 우리의 겉사람, 우리의 몸, 육신은 약하게 할 수 있을지라도 우리의 영, 우리의 인격은 날로 새로워지고 강해지는 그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속사람이 새로워진다는 것. 우리는 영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혼과 육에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혼과 육을 지배하는 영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영적인 열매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 선생님은 성령의 열매라고도 하였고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도 하였고 또한 인격적인 겸손이라고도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영적인 성숙 가운데 맺어지는 것은 항상 우리 인격적인 것과 닿아 있습니다. 영적인 성숙만 있는 것이 아니고 나의 인격과 삶의 변화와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어떤 인격적인 그런 변화와 또한 성숙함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것은 부끄러운 일이 될 것입니다. 공허하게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 일생에 있어서 반드시 경험해야 될 이 영적인 체험들이 우리 혼, 지, 정, 의뿐만 아니라 우리 육신까지도 통치하고 다스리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일생에 있어서 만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과의 만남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평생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1대1의 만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정면으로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나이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장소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방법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젊었을 때 하나님을 만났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젊었을 때에는 좀 더 겸손하고 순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젊었을 때에는 어떠한 경제적인 것, 그리고 연애하기 전에 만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과 1대1로 하나님만이 나의 일생을 이끄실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고백을 하게 되면 나의 전공과 사랑과의 만남도 하나님과의 연관성 속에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사경회나 부흥회나 기도회나 또한 여러 어떤 좋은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슨 집회나 어떠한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우리가 너무 집착해서 아주 능력 있는 종들만을 찾아다닌다든지 어떤 좋은 집회만을 찾아다닌다든지 어떤 프로그램만을 찾아다니다 보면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만남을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어떤 방법론적인 어떠한 장소적인 그런 인간들과의 만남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거기에 집중하지 않는다면 본질을 놓치는 그러한 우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어느 한 청소년이 정말 이제 대학 입학을 앞두고 유럽에서 열리는 그 유학생 집회에 참석했다가 주님을 만나게 되고 변화되어서 완전히 얼굴이 변화되고 자기 일생을 주님께 헌신한 것을 우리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만약 그 청소년이 50살이 되어서 그렇게 되었다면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왜? 이미 그 학생은 50살이 되면 뭔가 다 삶이 결정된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청소년은 자기가 이제 갈 대학을 결정해야 될 그 순간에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는 신앙의 길을 가게 되고 이제 주의 종이 되기 위해서 목사 후보생으로 훈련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이라는 것은 또한 그렇게 상대적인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 연금을 받게 되면서 이제 내가 마음대로 놀 수 있겠구나, 쉴 수 있겠구나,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재정적으로 남에게 손을 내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기가 받는 연금을 가지고 선교 현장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야곱은 하나님을 1대1로 만난 사람입니다. 147세를 산 이 야곱, 40년을 타향살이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타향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21년 동안 아내 하나를 얻기 위해서 외삼촌 집에서 종노릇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과 힘든 시간을 변화시켜서 그를 거부가 되게 하고 많은 자손들이 있게 하고 다시 고향에 돌아와 축복의 삶을 살다가 또 130세에는 어려운 그러한 흉년을 만났지만 사랑하는 그 아들 요셉을 통해서 애굽 땅에 가서 17년을 살다가 이제 하나님 나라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이 야곱의 전생에 147세를 살면서 야곱이 그 고난의 여정 속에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세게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삶을 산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특별한 이름을 얻으면서 살게 된 그 이유가, 그 시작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본 말씀입니다. 야곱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평생 147세 평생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아내가 4명이나 있고 자손들이 12명이나 있는 것, 또 많은 거부가 되었다는 것이 사실 야곱에게는 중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야곱에게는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베델의 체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한 사람이 되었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보면은 이제 야곱이 노숙을 하고 있습니다. 속이는 자로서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이제 그러나 아버지의 축복 가운데 그 아내만은 가나안 땅에서 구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가정에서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리브가의 고향인 그 외삼촌 집에 가서 아내를 얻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 축복을 해주고 가는 여정이었습니다. 정말 사랑을 받던 그 고향을 떠나면서 노숙을 하고 춥고 외로운 지금 벌판에 누워 있습니다. 베개가 없습니다. 돌멩이 하나 둥그런 거 주워다가 그냥 머리에 비비고 삽니다. 어떤 부흥회나 사교회도 아니었습니다. 기도원도 아니었습니다. 어떤 유명한 부흥 강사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정말 척박한 아무도 없는 들짐승들의 소리밖에 들리지 않는 그 벌판에서 노숙을 하면서 밤에 그 찬 그 기운들이 막 몸으로 느껴지는 그 가운데서 이 야곱은 꿈을 꾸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꿈을 통해서 야곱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성경에는 많은 사람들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오늘날 우리들에게 있어서 야곱이 경험하고 있는 그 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꿈의 의미는 꿈 자체로 어떤 신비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꿈을 통해서 야곱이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군요 라는 은혜를 경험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신구약 66권 이 말씀이 지금 우리들에게 꿈보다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고 이 말씀 가운데서 야곱이 들었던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평생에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굳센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만약 우리들에게 지금 꿈을 꿀 수도 있죠? 어떤 환상을 볼 수도 있습니다. 환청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에게 만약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꿈을 꿨습니다. 근데 이 꿈이 이제 좀 게으른 사람들이 꿈을 잘 꿔요. <laughs> 근데 어떤 사람이 꿈을 꿨는데 이 꿈이 너무 신령해요. 예, 근데 와서 얘기를 하는데 기록된 우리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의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떤 성도님을, 어떤 우리 이웃들을 저주하는 그런 꿈을 꿨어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성경에 그런 말씀 없죠. 형제자매를 사랑하라고 했지 그런 말 안 했죠. 그때는 당연히 나인 해도 좋습니다. 왜? 하나님 말씀에 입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기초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불안을 가져다 주는 것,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레마로 다가오는 기쁜 말씀이 있을 거예요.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꿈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그 진정한 의미에 있어서 이 신구약 66권을 우리가 더 열심히 묵상하고 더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은퇴한 신학 교수가 그런 말씀을 했어요. 너무 쉬운 말씀을 했어요. 우리 한국교회가 사는 길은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에요. 너무 혼탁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음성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 하나님 말씀의 분별력을 가지고 굳세게 하나님과의 만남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신구약 성경 전체가 가르치는 것이 바로 이 야곱의 꿈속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것은 사닥다리 경험입니다. 오늘 우리 새번역에서는 층계라고 했는데 이 사닥다리, 좌갈이 그린 한번 그림을 보겠습니다. 좌갈이 그린 그림을 보면은 잘 안 보이는데요. 저쪽에 보면 사닥다리가 있어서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뭐 했겠습니까? 뭐 물기를 하다 줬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부단히 이 야곱에게 들려준 거예요. 야곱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동서남북에 너의 자손이 흩어질 것이다. 너와 더불어서 온 민족이 축복을 받을 것이다. 지금 네가 이 자리에 있지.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을지라도 내가 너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일을 모두 이룬 후에 내가 다시 너를 돌아오게 하겠다. 이런 약속의 말씀을 계속해서 천사들이 날라다 주는 것입니다. 꿈속에서 나. 여러분, 이 사닥다리의 경험, 이것은 하나님과의 소통이요 막힘없는 교제의 층계였습니다. 이것이 기도였습니다. 하나님과 일대일의 진정한 만남의 장소는 기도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기도를 통해서 또 꿈을 통해서 주시는 그 사닥다리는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어떤 다리, 사닥다리, 중보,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 십자가밖에 없어요. 십자가만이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이 가장 분명하고 선명하게 나타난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제가 알지 못하는 많은 목사님들이 지금 큰 부흥하는 교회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한수미 집사님도 저에게 와서 어떤 목사님 참 은혜스럽습니다 하는데 그분이 쓴 책을 봤어요. 근데 전부 제목이 십자가예요. 십자가와 복음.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혼탁한 이 영적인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선포할 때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요. 바로 그 십자가가 복음입니다. 예수가 복음입니다라고 목소리를 내서 외칠 때에 교회들이 뜨거워지고 부흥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만이 우리를 하나님께 온전한 인도하시는 유일한 길인 그 야곱의 사닥다리인 줄 믿습니다.
나만의 사닥다리, 바로 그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예수님을 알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속에서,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성경책 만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독일 성서공회와 비벨게젤샤프트와 또 우리 한국 성서공회가 자기네들의 판권을 다 포기했어요. 그리고 정말 이게 굉장히 가죽입니다. 또 이번 새로 나온 성경을 저도 이제 사야 되는데 오늘 이 지퍼까지 있고 10년이 걸려서 이 작업을 했습니다. 이것도 병행해서. 그리고 또 이번에는 또 3년 만에 또 만들었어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그냥 먼지가 이렇게 앉아만 있다면은 그 소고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 2세들이 읽을 수 있도록 독일어와 한글, 같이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한글과 독일어를 하는 거예요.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독일어 공부하라고 만든 게 아닙니다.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 2세들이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이거 만든 거예요. 그 목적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걸 골동품을 만들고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먼지더미 속에 쌓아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목사로서 느끼는 21세기의 지금 영적인 상황 굉장히 혼탁해져 있어요. 여러분들 독일에 와서 어느 날이 제일 무섭습니까? 아주 짙은, 아주 굉장히 밝아야 할 2시, 12시보다 더 밝아야 할 2시에 아주 짙게 어두워지는 그러한 것 경험한 적 있죠? 11월 달에. 아주 그 먹구름 같은 것이 몰려오면서 구름도 아닌 하늘 자체가 어둡게 어둡게 짓누르는 것을 경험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영적으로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자주 있어요. 정말 내 신앙이 지금 어떤가? 얼마나 영적으로 공격이 많은지 모릅니다. 또 내 자신도 눌리는 것을 느낍니다. 정말 우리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워졌다고 느낄 정도예요. 복음 전하기는 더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야곱은 이 사닥다리의 경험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야곱아, 내가 너랑 이루고자 하는 것을 다 이룰 거야. 그때 딱 했어요. 상황이 어떻습니까? 아직도 노숙자입니다. 쥐고 잡던 돌, 머리만 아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엄마 아빠의 사랑을 받던 그 자리에서 떠났어요. 앞으로 가야 할 그 외삼촌의 집에서 일어날 일들은 고난뿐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기의 모습을 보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무슨 나를 통해서 축복을 받습니까? 동서남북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두운 칠흑 같은 어둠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야곱아, 네가 복의 근원이 되고 너를 복을 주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통해서 온 민족이 열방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일 반드시 이룰 것이다. 이 야곱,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레마로 받았습니다. 문자로 받은 게 아닙니다. 꿈으로 받은 게 아닙니다. 개꿈으로 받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받은 거예요. 그러고 났으니 과연 wirklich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는, 여기 계시는구나. 주변에 가족도 없고 친구도 없고 친척도 없고 자녀도 없고 아무도 없고 너무나 외롭고 쓸쓸한 그 외로운 곳이었지만 바로 그곳에서 야곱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구나. 내가 그걸 몰랐구나. 갑자기 두려움이 엄습해 옵니다. 거룩한 누미노제, 아주 알 수 없는 두려움, 불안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경험하는 그 두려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죠. 거기에서 예배가 시작됩니다. 자기가 베고 잤던 그 돌멩이를 가지고 그걸 기초로 해서 거기다 돌멩이를 쌓습니다. 그리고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기름을 붓습니다. 그것이 예배인 것입니다. 이 두려움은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경험하는 축복의 사건이고, 거기에서 신앙 고백이 나오고 바로 거기에서 놀라운 고백이 나오는 것이에요. 뭐라고 나옵니까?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다. 하나님이 계셔야지 하나님의 집이죠. 하나님이 안 계신데 그게 하나님의 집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그곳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베텔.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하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하늘나라의 문이 여기구나. 아무것도 없는 그 벌판에서 이 야곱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이고 하늘나라의 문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여러분들이 만났던 하나님과의 만났던 그 자리가 하나님의 집이요, 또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문이 될 줄 믿습니다. 그 경험이 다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있어야 됩니다. 야곱은 그곳에서 이제 돌 제단을 쌓고 기름을 붓습니다. 기름은 무엇입니까? 우리 성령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성령으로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아무런 쓸모없던 그 돌덩어리가 바로 그곳이 예배당이 되는 것입니다. 예배드리는 거룩한 곳이 되는 것이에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을 때에 바로 거기에서 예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배자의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야곱이 예배를 드리면서 당시 아무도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의 함께하심과 기름 부으심과 예수 그리스도 사닥다리의 그 체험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온전한 완전한 만남이 이 야곱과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147년 동안, 20살 누가 많다면 127년 동안 야곱의 평생을 흔들림이 없는, 좀 물질이 있다고 교만하거나 또 재능이 있다고 교만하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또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고 27년을 살고 7년을 살고 7년을 살라고 외삼촌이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것을 묵묵히 인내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이루어간 사람이 이 야곱인 것이에요. 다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바로 이 사닥다리의 체험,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꿈의 체험, 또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 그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과 함께 하시길, 그래서 하나님과 1대1의 만남 사건을 통해서 이 가을의 풍성한 열매 평생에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곱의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들, 딸들의 얼굴을 이 시간 보아주시고 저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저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미 그렇게 해주시고 축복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이 평생에 하나님과의 만남을 잊지 않고 야곱처럼 이스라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에 축복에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